잠깐, 잠깐 미국 뉴욕으로 가보겠습니다. 그 최근에 민주당 내에서도 일부 강경파 의원들 중심으로 해서 이제 자주파에 힘을 실어주는 듯한 왜 이렇게 미국에 끌려다니기만 하냐라는 취지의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 미묘한 시점에 유엔 총회에서 칠 년 만에 북한 외무성 부상이 연설을 했습니다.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유엔 총회 연설에 참여하시게 된 이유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 미국과 접촉하실 계획도 있으십니까? 대사님, 그러면 이번에 북한에서 고위급이
아이고 좀 비켜. 이거 수속 안 되잖아.
수속, 수속이 안 되지 않습니까, 지금?
아니 시들이 없어.
예? 좀
궁금한 게 많아서.
도덕이 있어야 되잖아.
수속을 못 하고 있습니다. 예, 좀 자리 좀 피해 주십시오.
우리에게 비핵화를 하라는 것은 곧 주권을 포기하고 생존권을 포기하며 헌법을 어기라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는 절대로 주권 포기, 생존권 포기, 위헌 행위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.
뭐 그냥 뭐 여러 스케치성 중에 손을 좀 많이 떨었다라는 뭐 여러 포착된 얘기도 있었는데 일단 그것보다 본질은 이런 것 같아요. 김진욱 대변인님. 불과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서 이재명 대통령이 저 자리에서 이엔디, 특히 비핵화, 단계적 비핵 구상을 얘기했는데 북한은 핵을 절대 포기 안 한다. 존중 우호적으로 대하는 나라와는 교류 협력하겠다. 이 발언이 뭐 예상이 됐습니다만 바로 또 시차가 얼마 되지 않아서 북한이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좀 고민이 많을 것 같긴 해요.
뭐 이런 입장이 나올 것이라는 부분을 예측하지 못한 건 아니었다라고 봅니다. 지금 북한의 입장은 불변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여러 차례 나왔던 얘기들이고요.
예.
그런 부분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어, 이엔디라고 하는 그 엔드 이니셔티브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다시 한번 말씀한 거 아닙니까? 북이 어떠한 경우에도 비핵화하지 않겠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 어떠한 경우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류하고 또 상호 관계를 정상화하고 그런 과정들 속에서 비핵화라는 그 목적지까지 달려갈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, 그런 측면에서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좀 변화하지 않겠다고 하는 북을 변화의 틀 안으로 이끌어내기 위한 다양한 수단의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다.
예.
그런 부분들을 저는 뭐 대통령께서도 유엔 총회에서 연설하신 것이다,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.
미국 뉴욕에서 북측이 저런 메시지를 내놓을 때 비슷한 시점에 독일에서는 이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기자간담회 때 뭐라고 했냐면, 이현종 의원님, 북한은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삼 대 국가다라는 말과 함께 어, 하노이 정상회담 no deal이 마치 미국도 어느 정도 잘못이 있다는 취지로 얘기를 해서 이 두 가지 얘기가 좀 논란거리가 됐어요.
네. 저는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도대체 어느 나라의 장관인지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사람만 빼면 지금 이 북한 외무상이 유엔에서 연설한 것과 정동영 장관의 이야기가 거의 비슷한 차원입니다. 즉 미국을 공격할 수 있는 나라, 북한의 능력이 있다.
예.
자, 이런 이야기를 우리나라 통일부 장관이 왜 하는 거죠? 그러니까 미국이 조심하라는 이야기인가요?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북한이 해도 뭔가 비판받을 소지가 있는데 대한민국 통일부 장관이 외국에 나가서 기자들 앞에서 어, 북한을 공격할 수 있는 나라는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 삼 개국이다. 그러니까 북, 미국이 이걸 감안해야 된다. 이런 식의 이야기를 도대체 통일부 장관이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.
예.
더군다나 최근에 보면 어, 이 뭐 사격 훈련도 중단해야 된다는 등 뭐 여러 가지 어떤 북한의 입장에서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이재명 정부의 저 통일 정책과 맞닿아 있는 겁니까?
예.
제가 볼 때는 또 통, 대통령실과도 상당히 의견차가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통일부 장관이 이렇게 외국에 나가서 지금 미국을 겨냥해서 공격할 수 있다는 이야기, 이런 거 이야기를 특히 그 능력을 봤습니까?
예.
지금 아직까지 북한의 이 미사일 아이씨비엠 능력이 아직까지는 이 진입 기술 자체가 완성되어 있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통일부 장관이 확인시켜 준다는 거, 이건 굉장히 저는 위험한 이야기라고 봅니다.
뭐 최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직격하는 어, 친명 외곽 조직의 여러 메시지도 있었는데 지금 한미 혹은 뭐 남북 관계를 두고 좀 얽혀 있는 얘기, 정동영 장관의 여러 발언까지 좀 종합해서 짚어봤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들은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까요? 첫 번째 댓글입니다. 중국 남성 엄벌해 주세요. 맞습니다. 사십 분 만에 아홉 개 혐의를 저질렀어요. 호텔이 무슨 잘못인가요? 예비부는 무슨 잘못인가요? 맞습니다. 지금 뭐 못 싸움에 못 터지게 생겼어요. 예. 대통령 할아버지 찬스인가요? 아, 트럼프 대통령 손녀 옷 홍보 얘기를 하셨고요. 인연이 악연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제가 바로는 이해가 안 돼서 자, 잠시 뒤에 무슨 댓글인지 소개해드려가다 얘기를 할게요. 다음 화면 볼까요? 검찰 해체한 날 검찰 반발이 이어진다. 파견, 특검 파견된 검사들의 집단 반발 얘기까지 만나봤습니다.